여기는 막 이지랄 어우.
선생님, 예원이가 추워서 저거 좀
이거요?
안 모르겠다.
좀 지저분해.
내 이렇게 물어보잖아.
어, 저 아직도 있네.
지저분해서.
그게
어.
진짜 무섭던데.
여기였지.
아, 떨어진다.
이거 하면은 이게 이거잖아.
자, 우리 동경 이런 거 배웠잖아요.
여기 이거잖아.
예.
얘를 각도를 이렇게 벌려요.
그래?
동경이 뭐가? 아, 제발 하지 마.
이렇게 되죠?
예.
좀 더 벌려요. 이렇게 되죠?
아, 근데.
예.
더 벌리고 이렇게 하다가 어떻게 나중에 구십 도가 되지?
진짜.
그럼 사인이란 건 뭐야? 이거분의 이거지.
예.
빗변분의 높이.
예.
그럼 처음에 각이 영 도일 때는 빗변과 높이가 서로 어때요? 같죠?
예.
그러니까 빗변과 높이, 아니 같은 게 아니고 빗변이 이거면 높이는 빵이지.
네.
네.
그러니까 빗변분의 빵이니까 사인 영 도일 때는 영이라고 해.
공일번.
그 다음에 구십 도일 때는 어떻습니까? 빗변과 높이가 서로 똑같아져 버렸죠.
네.
그럼 분모 분자가 서로 똑같으니까 얼마야? 일이지? 사인 구십 도는 일 이렇게 된다고. 그러니까 사인 값은 각도가 커지면 커질수록 사인 값도 커지겠죠. 최대값은 플러스 일. 그렇지? 이거 예각범위니까 마이너스 일, 최소값 마이너스 일 그러면 안 되고 최소값은 영 그래야 돼.
네.
맞죠? 어. 코사인은 반대로, 사인 반대라고 했지? 그래서 각도가 증가할수록 코사인 값은 점점점 감소. 그죠? 탄젠트가 어떻게 됐었어요? 그림 이렇게 됐었으니까 각도가 증가할수록 탄젠트 값도 점점 증가했었죠?
네.
근데 구십 도일 때는 무한대, 무한대로 증가한다 그러면 돼. 그러니까 탄젠트는 각도가 증가할수록 증가하긴 증가하는데 무한대로 증가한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면 돼요. 그리고 사십오 도 각도를 기준으로 했을 때 사인과 코사인은 서로 값이 같았지. 탄젠트를 그럼 비교하고 이렇게 했을 때 사십오 도보다 작은 각도에서는 셋 중에 누가 커요?
아.
탄젠.
코사인? 탄젠트.
코사인이 제일 크죠.
일.
코사인이 제일 큽니다.
네.
그 다음에 누가 크죠?
사인.
맞잖아.
사인 커요?
탄젠트.
탄젠트가 클 것 같은데, 그치? 그래서 코탄산, 아니 코탄 뭐야?
언제? 아, 사십오 도 전에?
코사인, 탄젠트, 사인 순서야. 크기 비교하면은 사십오 도보다 작은 각도일 때, 알겠지?
네.
아,
그래서 이거 그것도 알고 있어야 돼. 어, 어떻게 뭐 커지냐, 작아, 각도가 커지면 커지냐, 작아지냐부터 해가지고 봐봐, 이렇게 표 나오잖아, 예원아, 그지?
생각하고 있었더니.
그래서 이거 꼭 외워야 돼.
근데 왜 구십 도만 나와 있어요?
어, 여기는 이제 안 나왔고요. 다음 다음에 나와요 이제. 그럼 필수예제 볼게요.
어.
필수예제는 뭐 쉬운데요. 그 중에서 누구냐면 음, 일 번은 뭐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이 번 내심이 갑자기 튀어나왔네요. 내심. 자, 거기가 백오 도죠.
네, 기대야.
기억나냐?
에, 뭐가요?
성원이 자요.
성훈 자? 안 자는 것 같은데?
성이 근데 왜 저래? 성이 원래 가봐.
우리 정화가 기억난다고 했으니까 정화야, 그러면 내심에서 그 저기 각 A 구하는 공식 뭐지?
이분의 일.
어.
그쵸.
아, 아,
어.
그
그, 그, 구십,
이거 이분의 일
그 반띵한 다음에 구십 도 더하는 거
구십오.
곱하기
아니에요?
음.
다
죄송해요.
음?
음.
이 양반.
어?
그거 외심일까요?
틀, 나 틀린 것 같은데.
이거 이 곱하는 거.
뭐라고요?
그거 아니, A 구하는 거 B, I, C 이거에 이분의 일 하면 되는 백오, 이,
내가 왜
아, 구십 빼고 그거.
어.
구십 빼고 이분의 일 해야 돼요?
어?
뭐 하는 거예요?
구십 더?
뭔지 모르겠어.
구십 더?
A 물어보신 거 아니에요?
아니야.
뭐 하는 거야?
절반 한 다음에 구십을 더하는 건가?
그냥 이분의 일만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에, 이분
절반 한 다음에 구십 더하는 거 있죠.
네.
걔 누구야?
왜요?
그게 내심.
A,
A, B, I, C.
A, B, I, C.
어?
네?
예?
A, B. A, B, I.
A, B, I, C 뭐예요?
이거 아니요.
A, B, I, C?
아니, B, I, C.
B, I, C? A 물어보신 거 아니에요?
살짝 미스.
어.
그래서 이분의 일 하는 거 아니에요? B, I, C에서?
그러니까 뭐야, 몇 도야?
이분의 일 아니에요? 오십이 점 오 아닌가?
그냥 이분의 일만 해?
내가 알아?
이분의 일만 한 거 아니에요?
A 삼십 도 아니야? 삼십 도?
삼십 도.
야, 이분의 일만 하면 안 되지. 그 외심이지.
아, 외심이었어요? 내심 아니었어요?
응.
아하, 죄송합니다.
안다고 해가지고.
나
그럼 뭐야? 각 비아이씨 백오 도는 어떻게 구하는 거야? 구십 도에다가
죄송해요.
네.
이분의 일 뭐?
어디요?
A.
어, 각 A 하면 되잖아.
네.
아, 그래요?
어.
아, 죄송해요.
그래서 구십 넘어가면은 십오 도냐?
아,
그러니까 A 몇 도?
아, 진짜.
삼십.
삼십?
네.
어.
갑자기 내 시간.
A가 삼십이니까 각 B 육십이죠? Special angle? 사인 A 얼마야? 사인 삼십이지? 사인 삼십이니까 이분의 일. 코사인 A는
이분의 루트
이분의 루트
이.
삼십 아니야? 이거 삼십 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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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분, 이분의 루트 삼.
이분의 일.
어, 이분의 루트 삼.
이분의 루트
탄젠트 A는
삼분의 루트 삼.
어, 근데 걔는 제곱했죠. 그러니까 이분의 루트 삼을 제곱해 주시고 삼분의 루트 삼을 제곱해 하셔가지고 계산 잘 해주시면 된다 이거야. 내심이 여기 또 튀어나왔지. 계속 나와.
사인, 사인
도형이라서.
역시 공식. 어.
각 A가 몇 도야?
야, 얼마요? 계산 안 했냐 아직?
팔분의 일.
네, 안 했어요.
성훈아,
각 A가 삼십 도.
앉아 덕분에.
현수 답 뭐 나왔어요? 이 번 답.
어, 잠깐만요.
우리 현수가 계산을 잘 못해요.
삼십육 분의 육십칠 나왔는데?
<laughs>
나 삼십육 분의 육십칠
어?
난 십이분의 십일 나오는데.
나왔는데? 아, 진짜? 어떡하지, 나? 계산 못하네.
아, 왜 이렇게
야, 이분의 루트 삼이면 삼분의
누가 계산을 해주겠지.
아,
맞아, 누군가 해줄 거야.
루트 삼 아니야? 아, 빼기구나.
성원이, 성원이가 하겠지, 성원이.
육, 육. 십이 분의 십일?
빼기였구나.
어, 어,
십이 분의 십일.
십이 분의 십일?
십이분의 십일.
어, 십이분의 십일.
어우, 쫄았네, 어우.
뭐 계산해야지.
아, 계산 큰일 났어, 이제.
이 삼 번은 말이죠.
딱 봐도
어, 쉬워서 그냥 얘기할게요.
딱 봐도 삼십.
이게 어, 십사하고 칠 루트 삼이죠. 몇 대 몇이야?
일 대 루트 삼 대 이. 일 대 이 대 루트
어, 그 십사랑 칠 루트 삼이 딱 이 대 루트 삼이지.
네.
그러면 그 이 대 일 대 루트 삼 비율 성립되는 거니까
삼.
얘는 십이죠.
삼육구죠. 그래서 각 A가 삼십 도.
육십, 얘는 삼십.
넘쳐서
아,
자, 사 번 한번 해보세요.
이번에 네.
어, 사 번이 재밌어요.
재밌는 거예요? 어려운 거예요?
어, 여러분들한테는 재미없겠지만.
뭐 했는데?
사 번 풀래. 사 번 풀래, 사 번.
아, 풀래?
삼십 도 아니에요?
어? 찍지 말고 범진아. 딱 보니까 그 구십 도일 것 같아서 삼십, 삼십, 삼십 하는 거잖아.
아유, 제가 절대 안 돼요.
아니, 그게 아니라 저 삼 루트 삼이니까 루트 삼 대 일일 것 같아서요.
삼십, 삼십 맞, 삼십 맞, 네, 삼십 맞아요.
아니지, 이제 그건 진짜 그렇게 하면 안 돼. 왜요?
제가 그 저거 이 대 일 대 그 만약에 삼십, 육십 하고 다 해봤거든요.
어. 어.
그랬더니 팔 나왔어요. 그
오.
저 닮음 아니에요? 닮음?
어, 뭐 닮음이긴 한데
근데 찍어도 삼십 분 나와.
뭐 그 아무튼 그런데요. 그렇게 풀면 안 되고
삼십 분.
얘가 루트 삼 들어갔으니까 아마 삼십, 육십, 구십에서 일 거다라고 해가지고 가정을 해서 풀어서 답을 맞춘 거는 어쨌든 맞춘 건데, 근데 이제 우리는 배우는 단계니까 정확히 어떻게 푸는지 알아야 하잖아. 정확히 이걸 어떻게 풀어야 그게 삼십이 나오는지 그걸 해야 돼. <laughs> 야, 알았어, 힌트 줄게. 야, 오비 길이 팔 이용해서 나타내면 뭐라 쓸 수 있냐?
네?
이 오비 길이를 팔을 이용해서 나타내면 이거 뭐라 쓸 수 있게?
달라요.
이게 조금 약, 약간 뒤쪽 건데 이게 팔이야. 이게 x야. 이거 뭐라고 쓸 수 있냐면은 팔 코사인 x라고 할 수가 있죠.
네.
이게 여기서 나와요?
아, 네.
그러니까 사실 이, 이거는 뒷개념인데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이걸 이용해야 돼.
음.
근데 그거 왜 나와요?
아니 근데 이거를 꼭, 꼭 이거 그러면 나 야 이거 a라고 놓을게 그러면.
문제가 이상하네요.
그럼 코사인 x는 팔분의 a잖아. 그러니까 a는 뭐예요? 팔 코사인 x잖아.
음.
그래서 여기 팔 코사인 x 이렇게 해서 푸는 거야.
근데 우리 뭐 뒷개념 어차피 할 거라서 뒤에 가면 이런 거 나오잖아. 변의 길이 해가지고. 이건 뭐였지 그러면? 이거는?
팔 코사인.
팔사인?
오, 이건 팔 사인 x였잖아.
아, 팔, 아, 아.
팔 사인 x. 이건 팔 코사인 x, 팔 사인 x.
사인 생각하고 코사인 말이야.
응. 그러니까 얘가 팔 코사인 x야 얘들아. 그럼 이번에 또 이 길이는 뭐라고 해야 되겠어? 이 길이 팔 코사인 x의 코사인 x죠.
B.
팔 코사인 제곱 x.
알았어. 그럼 이거 저기 오비라고 할게. 그럼 오씨는 뭐라고 하면 돼? 오비 코사인 x 이렇게 쓰면 되겠죠?
네.
근데 아까 오비가 팔 코사인 x였잖아. 그러니까 팔 코사인 제곱 x 이렇게 돼. 그러면 이제 알겠지? 오디 어디? 오디. 오디는 뭐겠어 그러면?
세제곱.
그렇지. 팔 코사인 세제곱 x 이렇게 된다고. 요게 얼마다? 삼 루트 삼이래. 그럼 팔 넘어가죠? 그럼 코사인 삼의 x 세제곱은 팔분의 삼 루트 삼이거든? 그럼 생각을 해봐. 뭘 세제곱해야 팔, 팔분의 삼 루트 삼 나오겠냐?
이요.
이분의 루트 삼.
이분의
어, 좋아요.
오.
이분의 루트 삼을 세제곱을 해주면 팔분의 삼 루트 삼이 나오니까 아, 코사인 x가 이분의 루트 삼이구나.
삼십 도.
오, x가 삼십 도.
삼십 도가
이렇게 삼십 도 해줘야 돼. 얘가 루트 삼이니 삼 루트 삼이니까 이 대 일 대 루트 삼, 그거는 조금
어차피 삼십 도. 맞아.
이거 뭔가 약간
근데
아쉽죠.
건 이서서다.
성립하긴 해요?
그게요?
네.
되죠, 당연히.
네.
어. 그러니까 해보긴 해봐야 돼, 끝까지. 얘가 이 대 일 대 루트 삼 해가지고 정말로 오에이 부분이 팔이 나오는지 성원이가 해봤대잖아. 된대잖아. 그러면 맞는 거야, 삼십 도가.
역시 노가다.
근데 이제 이렇게 해주시는 게 이쁘다 이거지. 이제 좀 더 있어 보인다. 자, 다음 이제 오 번. 오 번은 이거 더럽게 많이 해가지고
어, 이거 하는데 짜증났어요.
삼각형 피큐씨 무슨 삼각형이야?
네.
이등변.
리딩변이죠. 오 번입니다. 피큐씨 이걸 리딩변이야.
음.
엇각으로 이게 같아가지고. 음, 거기가 사, 에이피가 사니까 피씨도 사고 큐씨도 사인데 P에서 뭐예요? 이제 밑에 큐씨에다 수선의 발레리죠?
예.
리스닝 어떻게 잘 돼요?
네?
리스닝 잘 되고 있냐고.
아니, 뭐 대충.
잘 안 되고 있어요?
근데 진짜 밝다. 핸드폰상.
응?
핸드폰상은 되게 밝다.
짜증 아니다.
아하.
아니, 인정해
인정. 고칠라 그랬는데.
쌤, 멈춰야 돼요.
있잖아.
저 시민그런 거사를 치러야 돼요.
아, 그래요?
그 팔천 원을 받아내야 돼요.
헐,
에바야.
그 씹새끼.
어...
이거
좀 거사를 치러.
음, 잠깐 쉬었다.
이게 원래 보통 그냥 일 년 삼 학기잖아요.
이게 있잖아요.